반갑습니다. 매림역사문화티비입니다. 어, 전방후원분 어, 답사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다가 다른 영상을 계속 급한 일이 있기 때문에 다른 영상을 대부분 많이 올렸습니다. 이제 또 이제 시리즈로 연-, 올려드려야 되는데 오늘은 이제 나주 마지막 편 월태리 고분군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도 이제 간판이 없기 때문에 찾아가려면 좀 힘들고요. 가서 좀 산을 약간 헤매야만 이제 이 고분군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나주에 세 개의 이제 전방 후원분 장고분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전해드리는 거고, 오늘은 여러분들께 조그맣게 이제 이 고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면서 영상을 여러분들께 답사 영상을 뒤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과연 오늘 여러분들 보시는 이 나주 월태리 고분군이 육 세기, 육 세기 말이라고 하는데 보면 과연 외인의, 외인의 고분이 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제 전남 전북의 전방 후원분에 대해서 우리나라 학자들이 이제 주장하는 바를 여러분들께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박천수 교수는 경북대입니까? 박천수 교수는 왜계 백제 관료설이다 해가지고 백제 천도 후 남방 세력 포함을 위해서 파견된 왜계 관료가 여기 와서 누워 있는 것이 바로 지금 전남북의 전방 후원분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 백제하고 이제 왜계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결국은 이제 보시면 왜계 관료라는 거, 이제 이게 이제, 이제 특징이고 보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외인 집단설이 있습니다. 어, 이명진 교수가 이제 주장하는 바인데요. 어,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와이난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일본 서기, 그때 이제 일본인들이 이제 이주했다. 현지 이주한 외인 집단이었다는 그런 쪽에 이제 주장이 또한 이렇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현주라는 분은 이제 외, 마한계 외인설이다 해가지고 백제의 영토 확장으로 밀려난 마한계 도래인 세력의 일부가 귀화, 혼인, 망명 등으로 영산강 유역에 정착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나와가지고, 자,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이 있는데 보면요. 어, 그런 게 여기도 뭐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이 있는데 보면 여러분 잘 보시고, 백제 영토 확장으로 밀려난 마한계가 도래인의 세력의 일부가, 마한계 도래인의 세력의 일부가 귀화해가지고 혼인, 망명 등으로 영산강 유역에 정착했다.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이야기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백제로부터 독립성을 유지한 토착 세력, 토착 세력으로서 박익원 이제 이분이 더 주장하는 겁니다. 어, 백제가 현재의 전라도 지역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지역의 세력이 백제와 외 사이에서 교류하며 연대를 모색한 결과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현지 답사하고 이제 일본을 갔다 와 보면 느낌이, 어, 결국은 이 영산강 지역의 전방 후원분은 이제 백제 관련된 관계되면서도 뭐냐면 또 일본에 이제 관련된 전방 후원분에는 백제계 유물이 나오면서 또 가야계 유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영산강 유역과 이제 백제계 가야계 이게 그 내용을 같이 봐야만 이제 풀릴 수 있는 문제인데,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 학자들이 왜인들이 이제 왜에서 건너와 가지고 이 지역에 살고 있었다는 그런 쪽에 이제 주장이 지금 힘을 얻고 있어 가지고 앞으로 이제 가면 갈수록 이런 식으로 나간다면 여러분들 뭐 전라남북도에 있는 전방 후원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외계의 후손들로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대단히 큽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이런 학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고 비판도 과감하게 해주시고 또 특히 현장에 여러분들 가셔가지고 문제점을 짚어주셔야 됩니다. 전방 후원분 형태는 일본 자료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이제 뭐 방형도 있고 원형도 있는데 저것이 이제 가면서 뭐 짱구처럼 머리는 크고 밑에 뒷몸은 작은 저런 형태로 출현하다가 결국은 이제 마지막에 여러분들 오, 육, 칠, 칠 세기 나오는 것이 전방 대고분군이라 할 수 있는 마지막에 저런 모습으로서 이야기하면서 이제 사라졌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름대로 연속성을 이게 뭐 증명하려고 하니까 이런 설명을 하는데, 과연 왜 전방 후원분, 과연 이게 저런 모양이 출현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도 한일사학계에서는 답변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 보시는 월태리 고분은 이천구 년 칠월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제 옆에 지나가던 분들이 그 길을 따라서 절에 가던 분이 보니까 아, 무덤이 무너진 것 같아 해가지고 신고를 해가지고 그때 이제 여러분들 저기 주목받았는데요. 저때까지는 저기가 전방 후원분인 줄 몰랐죠. 많은 사람들이 그 지역을 지나갔는데도 저기 전방 후원분인지 모르고 그냥 산인 줄, 조그만 나지막한 산인 줄 알고 대부분 지나갔는데, 비가 오면서 여러분들 안에 보시면 석실처럼 돌이 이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것을 뭐 나주 쪽에서 가서 관찰해 가지고 결국은 나주 신문에 발표된 것은 육 세기 후반 삼국시대 석실묘로 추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삼국시대 석실묘라면 삼국시대는 맞는데, 그러면 저 무덤의 주체는 누구냐에 대해서 설명해야 되는데 대부분 안 하려고 넘어가죠. 왜냐하면 대단히 민감한 문제이기 때문에. 특히 저 무덤이 육 세기 후반 무덤이라면 일본의 전방 후원분 역사를 본다면 어떻습니까? 전방 후원분이 이제 완전히 극, 극치 정도, 완전히 이제 말 그대로 건축 기술이 대단히 뛰어나가지고 이제 칠 세기에 이제 사라지는데 거의 뭐 아주 멋진 이제 전방 후원분을 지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춘 것이 이제 말 그대로 일본의 왜에서 관련된 이제 전방 후원분의 역사인데, 이것을 한국에서 육 세기 후반으로 잡아버리면 어떻습니까? 대단히 문제가 심각해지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신문 기록 본다면 어, 나주의 월태리 고분은 육 세기 후반으로 나오는데요. 그럼 육 세기 후반에 과연 일본 외에서 전방 후원분은 어떻게 지었는지 한번 기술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과연 외인들이 이때 건너와서 이쪽 무덤을 만들었다, 이 무덤을 만들었다.
무덤인지 아닌지도 구분을 못할 정도로 어, 뭐 무너져서 그런 것도 아니고 보면요. 가보면 잘 표시가 안 납니다. 이제 나무를 베면 이제 드러날까 나머지는 잘 안 드러나는데, 그, 그래도 그렇지 이것이 육 세기 일본에서 전방후원분이 아주 발전한 시기에 그 시대의 전방후원분과 같은 동일 시대다. 그 사람들이 여기 와서 만들었다 하는 자체를 여러분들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제 일본의 전방후원분 연대기를 비교해 보면 육 세기는 뭐냐면 형일식 석실 고분군이라 가지고 보시면 어, 뭐 오늘 비교해 보시면 대판도 있고 나라도 있는데요. 나라에 있는 전방후원분 육 세기 전방후원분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하고 지금 나주 월태리 고분하고 한번 여러분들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라에서 육 세기 정도의 전방후원분은 이렇게 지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지금 나라의 전방후원분 보시기 바랍니다. 어마어마하죠. 어마무시합니다. 옆에가 도로입니다. 도로하고 주변에 이제 주거지가 있는데요. 그거 비교해 보시고 전방후원분 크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 정도 될까요, 여러분들? 몇 미터 정도 될까요? 저거하고 지금 우리나라 어, 저, 월, 나주의 전방후원분이 연대가 같다고요? 자, 여러분들 한번 깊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땅을 밑에를 발굴한 모습입니다. 육 세기 나라의 전방후원분 축조 형태를 볼 수 있는데요. 과연 저 정도, 일본에서는 육 세기 정도라면 저 정도의 이제 땅을 파면서 전방후원분을 만들었는데, 이 사람들이 한반도로 건너와서 지금 나주 쪽에 그걸 만들었다. 나주는 무덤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저 무덤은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나주는 별로 크지 않습니다. 조그만 무덤입니다. 근데 저런 또 무덤의 밑에 저런 형태가 있을 리가 만무하죠. 적어도 육 세기의 전방 후원분 축조 기술은 이 정도까지 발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 전방 후원분이 나주의 것이 육 세기 말일 거라고요? 자, 진짜 미치고 환장하는 일이 우리나라 역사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지금 나라에 그, 그 옆에 있는 또 전, 전방 후원분이 같이 있죠. 여러분들 나란히 있는 거 보십시오. 길이가 몇 미터인지 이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백칠십 미터입니다. 이백칠십 미터. 지금 이것이 아마 이제, 어, 십이 위로 올라갔다가죠. 나라의 고분군이 아마 이제 전국에서 열두 번째 큰 크기로 이제 드러났는데, 적어도 길이가 약 이백칠십 미터 정도의 전방 후원분을 이제 건축할 수 있는 기술을 축적한 데가 바로 이때 어떻습니까? 왜였습니다. 이 사람들이 나주에 와서 몇 미터짜리를요? 나주에서 몇 미터짜리 약 이삼십 미터 정도짜리를, 어? 고분을 지었고, 어? 밑에 무덤은 어떻습니까? 지금 보시면 아까 영상 보시면 나오겠죠. 윗부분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게 기술로 본다면 어때요? 대단히 수백 년을 후퇴한 기술이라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것이 말이 되는지 뭐 말인지 말인지 모르겠는데 보면요. 지금 우리나라 학자들은 지금 여기 전방후원분을 육 세기 말, 일본 외로 말한다면 가장 멋진 전방후원분을 건축할 수 있는 기술, 땅까지 파가지고 어떻습니까? 만들 수 있는 기술을 확보한 집단이 여기 와서 이거, 이 무덤을 그냥 흙을 쌓고 무덤을 위에, 위에다가 어떻습니까? 석실을 넣었다? 여러분들 이 기술을 인정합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내용인데 지금 우리나라 전방 후원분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이 무덤을 육 세기 말로서 지금 이제 신문에 발표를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다면 지금 한일 사학계의 앞으로 미래, 전라도의 미래가 어떤지를 여러분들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답사 영상을 보실 건데요. 자, 이런 문제점 때문에 제가 전라도를 답사를 다 하고 영상을 여러분들께 진짜 이거는 뭐 소장 자료인데 공개를 해드리는데 보면요. 한번 유심히 보시고 앞으로 여기 관련된 연구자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백칠십 미터짜리 전방 후원분을 짓던 사람들이 육 세기 한반도로 이주해가지고 이삼십 미터짜리 전방 후원분을 대충 만들었다. 여러분들 그것이 한국 사학계, 즉 한일 사학계의 주장이라는 걸 보시고요. 여긴 또 핵심, 행일식 석실 고분군 아닙니다. 자, 이런 영상, 이런 역사 영상을 보셔야만 어떻습니까? 진리를 가릴 수가 있으니까, 어, 무엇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답사 영상, 영상까지 유-, 꼼꼼히 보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나주에 아마 마지막 고분이 될 것 같습니다. 월태리 고분에 와 있습니다. 다시면 월태리 고분인데요. 여기도 전방 후원묘인데 이제 모습은 복원을 그대로 해놓지 않고 그냥 지금 수풀이 우거진 사이에 그 사이에 이제 그 무덤 옛날에 관측한 그런 내용만 지금 남겨놨습니다. 이게 보시면 뒤에 보이는 숲이 있죠. 이 숲이 전방 후원묘가 들어있는 것인데 아마 밖에서는 뭐 보이지 않습니다. 현장까지 와보니까 그냥 숲만 있고 해가지고 아마 저기 안에 이제 그런 이제 무덤을 조사를 해가지고 옛날에 기록에 남겨놨는가 봅니다. 그래서 현장 왔으니까요. 또 안에 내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주변을 본다면 주변도 다 농사 지역입니다. 자, 주변은 다 지금 농사 지역이고요. 여기는 뭐 이제 밭을 만들어 가지고 쭉 하고 있고, 저쪽은 농사고 농사 지역이고, 이쪽 이제 사이에 말 이 숲 하나가 있습니다. 아마 이제 여기가 고분인 것 같는데 다른 데는 뭐 지금 찾아도 내비가 없고 뭐 표지판도 뚜렷하게 없기 때문에 그냥 찾아와 가지고 쭉 한번 돌아보는 과정인데요. 아마 느낌상으로는 여기가 이제 전방 후원묘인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안으로 쭉 들어가 보면 나오겠죠. 옛날에 이쪽에 보니까 어, 밑에 뭐 토대 이렇게 살 닦아 놓은 건 있는데 보면요, 주변에 이제 뭐 못이 있기 때문에 낚시 오는 분들이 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가보면 아마 이제 여기 걸어 올라가 보면 그 형태가 드러날 겁니다. 쭉 밑으로는 그냥 평지로 이제 다져놔 놓고요. 이 안에 이 부분이 있었는데, 자, 이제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올라가 보면, 음, 자, 소나무숲으로 쭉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 여기가 뭐 쭉 볼까요? 자, 위에 가봐야 이제 알겠네요, 보니까. 예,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무덤이네요. 지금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 여기가 여러분들 보시면 아마 이제 복원을 해놔야 아마 정확하게 전방 후원분이라는 걸 알지, 요래 나누면 동네 사람도 오더라도 아무도 모릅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원형 부분입니다. 원형 부분이고, 어, 여기에 돌이 나와 있죠. 이 돌은 보니까 안에서 파낸 돌입니다. 이것도 그렇네요. 그럼 이쪽 지역이, 여기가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제가 화면 비추는데 여기가 피장자가 누워있던 곳입니다. 여기 이제 돌이 나와 있죠. 도굴이 되었던지 하여튼 파괴, 뭐 발굴이 되었든지 여기에 이제 말 그대로 어, 앞과 뒤 연결되는 고리, 여러분들 보이죠? 느낌 딱 느낌입니다. 여기가 어, 이쪽이 바로 무덤입니다. 여기 이제 이게 무덤, 여기 돌 있죠? 요 돌, 요 기준으로 요래 해가지고 요렇게 여기가 원래 이 주인공, 이 무덤의 주인공이 누워있던, 피장자가 누워있던 그런 무덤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이제 원형이요. 원형이고, 물론 여기 이제 다른 피장자가 있어 모르겠는데 일단은 위에는 지금 평, 이제 원형 부분은 쭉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위에가 좀 많이 꺼져 있습니다. 어, 옛날 모습으로 돌린다면 조금 이렇게 중간급 정도 나올 수 있는데 보면요, 높이는 크게 높지 않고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가 원형 부분 쪽 보이죠? 원형이고, 아까 저기 보신 데가 저기가 이제 피장자가 누워 있던 곳이고, 자, 여기서 원형에서 지나서 여기가 이제 연결부인데, 연결부하고 후반부 방향이 바로 여러분들 바로 연결돼 가지고 여기에 이제 피장자가 누워 있었고, 여기가 이제 끝부분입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제 삼각형 여러분들 뒤에 보시면 여기가 무덤이죠. 이렇게 뒤에는 아마 이거 작업 때문에 좀 전에 많이 쳐낸 것 같고, 무덤은 요거 요정 요 형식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장 와 보면 뭐 아무 표지판 뭐 그런 거 없으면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어 여기도 보니까 또 그렇네요. 여기 보니까 여기도 돌이 떨어져 있죠. 여기 돌이 나와 있죠. 그럼 여기가 무덤이 한 군데, 저쪽에 두 군데, 한 두 군데 정도 여기, 여기에 어 발굴인지 도굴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발굴했다면 이런 꼬라지로 나누면 안 되죠. 이런 식으로 나누면 안 되고, 이건 도굴인지 파헤쳐져 가지고 안에 이게 돌이, 무덤의 돌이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그죠? 여기 이제 이 부분, 여기도 한 사람이 누워있던 장소였고요. 여기가 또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또 한 분이 누워있던 장소입니다. 이 무덤의 주인공, 이 주인공이 여기 두 군데 지금 이제 어, 형태를 보니까 두 군데 정도 이렇게 어, 도굴 당했던지 발굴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아마 그냥 화면으로서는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잘 보이는 쪽에 가서 클로즈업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후원 전방 쪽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가 가지고 어, 대나무가 자라고 있고, 이것도 대나무도 이게 처리 안 되면 이제 여기 다 대나무 밭 돼버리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나비가 한 마리 계속 따라다니고 있고, 자, 볼까요? 여러분들 뭐 이게 잘 각이 안 잡힐 수 있습니다. 자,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보입니까? 자, 여기가 이제 전방 후원묘 밖에서 본 모습입니다. 뒤에 보시는 게 여기가 뒤, 아까 이제 원, 각 부분이고 저쪽 부분이 원형 부분이다. 이제, 이제 모습이 복원이 거의 안 됐고 규모는 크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이제 아마 이제 마무리 돼 가지고 도굴된 느낌입니다. 보니까 이렇게 쭉 돼 가지고 있고요. 여기가 이제 원형 부분인데 거의 뭐 모습으로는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자, 저게 뒷부분요. 자, 이제 나주 이쪽에 이제 영상을 거의 이제 다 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현장에 와보면 이제 느끼는데, 여기서 와서는 뭐 이렇게 뚜렷한 운영, 뭐 말 그대로 그런 형태로서 뭐 이렇게 복원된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야산처럼 느껴집니다. 야산처럼 느껴지는데 위에 올라가 보면, 자, 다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올라, 위에 올라가 보면 이제, 자, 여기 이제 무덤을 파낸 돌, 여러분 이게 여기도 무덤이 있네요. 여기도 나왔고, 하여튼 지금 이쪽도 나왔다면 한 두세 군데 정도 여기 아마 이제 파헤치진 것 같습니다. 여기 이게 전부 다 무덤돌이거든요. 무덤돌이고 이게 다 무덤돌입니다. 무덤돌이고 이쪽도 여러분들 보시면 이것도 무덤돌입니다. 무덤돌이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여기서 저 끝까지 쭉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이쪽도 누가 파헤쳤네요. 여기도 무덤돌이 나와 있습니다. 무덤돌이 나와 가지고 거의 도굴되지 않았을까. 올해 오랜 시간 전에 도굴보다는 뭐 최근에 도굴로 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가 여러분들 지금 방형입니다. 여기가 방형 지역이고 앞에 보시는 게 저기 원형입니다. 원형. 자, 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이 카메라는 좀 잡기 어려운데요. 자, 여기가 자, 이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요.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하면서 어, 이제 한 주변에 여기 하고 광주까지 넘어가야 됩니다. 광주까지 해가지고 다 이제 마무리 촬영을 다 해야 되니까요. 자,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나주의 마지막 이제 전방 후원분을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렸습니다.